안녕하세요. 예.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가 의롭게 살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통해서만이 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이 사람이 여기 성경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음, 우리가 그 이 선을 위해서 용감히 죽는 자도 있지만, 어, 의인을 죽는 자가 쉽지 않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이 죽는다, 이게 진짜로 어려운 일입니다. 예, 우리가 뭐 드라마 속에서는 뭐 연인을 위해서도 죽지 않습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진짜 연인을 위해서 죽을 수가 있는 거는 드라마에서나 가능한 일이지, 현실로 그거는 진짜 아주 드문 일이지 않습니까? 오히려 그 사랑에서 스토커가 되고 자기의 마음을 못 알아준다고 해서 그 이 스토킹 범죄를 일으키는 걸 보면은 사랑을 한다고 해서 진짜 목숨까지 버리는 거는 드라마에서나 있을 일입니다. 솔직한 얘기로 자식을 위해서도 목숨 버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특히 어린아이의 경우에는 우리가 진짜 목숨을 버릴 수 있습니다. 어, 막 갓 태어난 갓난 아이를 위해서 부모, 어느 부모가 그 목숨을 주저하겠습니까? 그 자식을 위해서 목숨을 던지죠. 근데 그 자식이 성인이 됐는데도 과연 그 성인이 된 자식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부모가 몇이나 될까요? 어. 물론 시간적 여유를 두고 내가 좀 살맛이 살았으니까, 아, 이제는 좀, 어, 이, 죽어줘야, 나는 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내 자식을 위해서 뭐 신장을 내준다거나 간을 내준다거나 뭐 이럴 수는 있죠. 하지만 위급한 상황에 그 자식을 위해서 목숨을 내던지는 그 예수님처럼 이 뭐 대못에 손, 손이 찍히고, 어? 대못에 등이 찍히고 그 떼약 뺏어서 그 이 피가 말라가는 그런 상황까지 가는 자식을 위해서 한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예수님은 자식을 위해서 하신 게 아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어떤 마음이었냐면 바로 우리의 일간들을 마치 어린 아이처럼 본 겁니다. 사실은 이 사악한 어른들인데도 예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을 아주 어린, 하나님의 어린 아이, 갓난 아이처럼 봤기 때문에 그런 희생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렇지 않다면 이게 좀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특히 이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의 아들 아닙니까? 어느 부모가 내 자식을 남을 위해서 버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거는 하나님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개개, 우리 인간이 남의 새끼 구하자고 내 새끼를 갖다가 죽입니까? 그럴 수는 없잖아요. 우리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겁니다. 오직 하느님께서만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처럼 예수님을 통해서만 갈 수 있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왜 지키지도 않을 율법을 이렇게 만드셔서 어렵게 하셨냐? 왜, 왜 율법을 만들었을까요? 바로 인간들의 죄에 대해서 이 화가 나셨기 때문에 너희들이 지키지 못해. 이 정도까지 지키면 내가 용서해 줄게 하고 지신 게 율법입니다. 이 정도 정도 네가 니네들 지킬 수 없는 건데 너네들이 이걸 진짜 지킬 수 있다면 내가 용서해 줄게 하는 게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지킨다, 그걸 다 율법을 다 지켰다. 그 쉬운 게 아니죠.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은 화가 나셨기 때문에 그 진노하심의 율법이라는 걸 지켰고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셨던 거예요. 근데 그 구원을 얻게 누굴 통해서 그 구원을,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어도 그 구원을 얻게 해주신 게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얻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거를 어, 명심하셔야 됩니다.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그 구원을 받는 게 아니다. 이웃을 사랑만 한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우리의 으뜸은 사랑이라 하셨습니다. 근데 그 사랑도 부수적인 거예요. 예수를 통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구원을 받는 사랑은 아니라는 거죠. 선행인 겁니다. 조, 착한 일을 한 겁니다. 우리가 착한 일을 한다고 해서 그 착함의 기준이 누가 정하는 거죠? 인간이 정하는 거예요. 착함의 기준을 인간이 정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정한 게 아니라 인간이 정한 거죠. 사랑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도 본인이 정한 거예요. 상대가, 상대는 스토커야. 근데 나는 사랑이잖아. 그렇죠? 집착을 자기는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집착인데 그걸 사랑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교회에 나오는 성도분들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를 나오는 거는 그냥 하나의 습관 같은 거예요. 교회를 열심히 나온다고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 영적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거는 예수님을 통해서 영적 구원을 받는다는 데한 확신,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없이 그냥 뭐 열심히 주일 예배만 하면 되겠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저는 이 저도 마찬가지로 이쪽 교만에 이 빠져서 어, 살은 지가 꽤 오래됩니다. 제가 잘나서, 제가 좀 능력이 있어서, 제가 좀 지혜로워서 어, 이 평생 사장만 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모든 것은 이 저의 그 이 축복과 은혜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사실은 여러 가지 예수님, 이 하나님께서 연단을 주시는데도 그 연단에 대해서 아전인수격으로 제가 항상 해석을 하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 반복되는 거예요. 연단이 반복되는 겁니다. 어? 깨우침을 딱 깨우쳐서 해야 되는데 그 깨우침을 깨우치지 못하고 계속 제대로 못 깨우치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제대로 아들아 제대로 깨우쳐라 깨우쳐라 하고 연단을 주시는 건데, 그럴 때마다 저의 인간의 생각을 하고 이 정도 이 정도면은 이제 연단을 받을 만큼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참 진짜 이 아니라고 어리석은 생각이죠. 이 놀라운 역사를 또 제, 제 기준으로도 합니다. 제가 이 안식년을 맞아서 예배 이제는 좀 쉬려고 했었습니다. 그랬는데 또 이 시지도 얼마 몇 달 되지 않아서 다시 또 이 교회를 설립을 해서 또 이 여러 가지 이 교회의 일이 평지풍파가 일어나는 연단을 또 맡게 해주시더라고요. 어, 저도 인간이다 보니까 제가 하나님께 그래요. 하나님, 이제 저 그만 좀 실험에, 주, 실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 이 정도면 좀 받았지 않습니까? 지금 제가 육, 목회 한 육 년 되는데, 아, 좀 이제, 이제 그만 주실 때도 됐지 않았느냐. 음. 근데 그만 안 주시고 계속 주시는 거는 제가 이 전체적인 제 인생 라이프에서 볼 때도 그래요. 제가 이 몸에 장애가 되고 아주 이 몸이 힘들 때, 아, 이제 인생을 이 정도 살았으면 잘 살았다 하고 이 좀 죽어, 죽고 싶었어요. 아, 이 정도 살았으면 잘 살았다. 어? 남들 못 타보는 그거 외제차 타고 다녔고, 남들 못 살아보는, 어? 도곡동에서 최고 좋은 아파트에 살아보고, 남들 뭐 한 이 정도 살았으면 뭐 그닥 그렇게 뭐, 뭐 후지게 살지 않았고, 또 제가 이 책도 열여덟 권을 집필했고, 어, 뭐 작곡도 한 앨범을 네 개나 냈으니까 뭐 이 뭡니까 그 이 국립도서실에 가면 이 책을 집필을 하면 딱 세 권이 납본이 됩니다. 하나는 국회에 납본이 되고, 하나는 출판협회에 납본이 되고, 하나는 국립도서관에 납품이 되고, 납품이 됩니다. 납, 납본이 됩니다. 근데 국립도서관에 납본이 되면 그 책을 이제 스캔을 한 다음에 그 책은 타임캡슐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국립도서관 타임캡슐에 제 책이 열여덟 권이 있는 거죠. 뭐 한 권 쓰기도 그런데 열여덟 권 썼으면 뭐 이 세상을 살면서 흔적은 좀 남겼다. 또 제가 또 이 작사 작곡을 해서 또 이 작곡가 협회 회원이기도 하고, 또 뭐 저가 이 나름 이제 또 그림도 그려서 뭐 나름 그냥 뭐 잘 살았다. 어. 또 뭐 자식 자녀들도 뭐 아들들의 딸 하나 또 세상에 또 이렇게 귀한 선물을 받았으니 이 정도 뭐, 어? 남들 딸도 가, 아들 없는 애 딸도 가져보고, 또 딸 있는데 아들도 가져보고, 어? 아들 딸 다 가져보고, 또 이건 좀 우스운 얘기지만 뭐 결혼도 두 번 해보고, 어? 뭐 이게, 어, 불행이지만 그 사람이 하늘로 가, 가는 그런, 어, 불행이지만 또 그로 인해서 저에게 연단을 줘서 제가 또 이 목회자의 길로 또 살 수 있게 한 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을 제가 감히 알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제가 항상 제가 어, 이 그런 시련이 오고 사업을 하면서 실패가 됐을 때, 아, 이거 그만하라는 건가, 이런 생각도 많이 가졌고, 또 사업이 잘 되면 또 교만해져서 언제 또 그랬냐는 식으로 또 이 제 교만함이 이게 또 이게 크게 자랍니다. 예, 건방짐은 뭐 하늘을 찔렀고요. 그래서 이러한 때마다 항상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은혜와 축복과 반대로 연단과 인내도 같이 주시더라. 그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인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 교회를 설립하는 사람, 할 때, 할 때 사람들이 제가 그전에 사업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 요새 이제 교회 뭐 성도들 많이 늘어납니까? 헌금 많이 들어옵니까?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하더라고요. 왜냐면 저를 목사로 보는 게 아니라 사업가로 보니까 사업해서 이제 좀 이거 이게 교회를 비즈니스로 보는 거예요. 어쩔 수 없죠. 내가 아니라고 그런다고 해서 그들을, 그들이 믿는 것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굳이 내가 설명을 안 합니다. 제가 이 장애가 있는데 어느 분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어, 교통사고 나셨어요? 그래요. 왜냐면 장애자인데 얼굴이 맑으니까. 그러면 제가 그냥 네, 교통사고 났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분이 제가 보면 이렇게 지팡이 두 개니까 아, 소아마비세요? 그러면 네, 소아마비입니다. 또 어떤 분이 어, 어떻게 뭐 병으로 이러셨어요? 그러면 네, 그랬습니다. 그래요. 왜 그러냐? 아니, 뭐, 그 처음 본 사람한테 구구절절, 뭐, 제가 뭐, 서른 살에 뭐, 척추에 암이 생겨서 종양 제거 수술을 해서 하반신이, 수술을 잘못해서 하반신이 막 마비가 왔어요. 그때 뭐, 그 수술하던 의사는 누구예요? 뭐, 이렇게 장황하게 하면서 의료소송을 했는데 뭐, 소송을 포기했어요까지 구구절절하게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 변명밖에 안 되잖아요. 이게 그런 말 있잖아요. 그, 말 많으면 빨갱이라는 말 있잖아요. 그 구구절절, 이 설명이 길 필요가 없거든요. 항상 못난 사람들이 이 주변을 내세우잖아요. 뭐 누구를 아네, 누구를 아네. 예? 그리고 사무실에다가 어? 뭐 유명한 사람들하고 사진 걸어놓은 거라든가, 어? 항상 보면은 지가 내세울 게 없는 사람들이 맨날 내세우는 게 누구 하냐, 누구 하냐 하는 거잖아요. 나 누구 한다. 막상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 뭐 잘 몰라. 자기만 잘하는 거지. 근데 이렇게 못난 사람들이 항상 남을 위해서 내는 게 뭡니까? 호가호위라 그러잖아요. 여우가 호랑이 탈을 쓰고 호랑이 흉내를 낸다. 예, 호가호위라 그랬죠. 근데 이 호가호위한 사람들이 또 조삼모사한 사람들이에요. 아침만, 아침 따르고 저녁, 전, 저녁 따르는 거죠. 자기한테 잘해주면 그냥 감언이설로 그냥 알랑방구 끼다가 자기한테 조금만 서운하게 하면 때려쳐 죽일 사람처럼 비난하고 험난을 한다는 거죠. 근데 제가 과거에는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사업하는 사람이었고 저에게 이익이 된다 그러면 얼마든지 저도 그렇게 했었는데 제가 지금 목회한 지 육 년 차예요. 신학까지 하면 십 년이 넘습니다. 근데 아직도 저를 사업하는 사람, 전직 사채업자로 보는 사람도 있어요. 안타깝죠. 근데 제가 어떡합니까? 제가 저를 믿어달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저를 믿어달라고 할 수 있는 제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그들이 보는 대로 봐야죠. 어떻게 보든. 오늘 성경에도 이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봐야 됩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오늘 성경에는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의 죽음으로 인해서 그 화나신 하나님을 진노를 풀게 하신 그 매개체의 역할을 하신 거라는 거를, 그냥 그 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피가 빠져서 말라서 돌아가신 하나의 죄인이 아니라 그거는 그때 당시 때 그 많은 그 사람들은 그렇게 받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그 많은 죄인들과 똑같이 그 십자가 형틀에 매이는 건 다 죄인들이 십자가의 형틀에 매여 있는 거 아닙니까? 그 많은 사람들인데 예수님이 굳이 변명할 필요가 있나요? 야, 사실 나 말이야, 니네들을 위해서 죽는 거야. 그러니까 잘해라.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 예물을 바치듯이 그냥 봉헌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가 증명을 하는 거죠. 부활로서 증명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요, 믿음이라는 거는 보고 믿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건 확인이죠, 확인. 확인하고 안 믿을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 그, 이 목사가 돈을 꺼주, 꺼주는 걸 보고 저 안 믿을 성도 있겠습니까? 예? 아, 돈을 막 꺼줘, 성도들한테. 아, 그러면, 아, 저 목사, 진짜 이 성인군자다. 진짜 재력가다. 어, 나 저 목사님이 돈 꺼주니까 나 교회 열심히 다녀야 되겠다. 그, 그거는 믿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하나님이 나타, 하나님이 있음을 우리가 봤다면 세상에 하나님 안 믿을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를, 예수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만약에 봤다면 그 예수 안 믿을 사람이 있겠어요? 우리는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의 성령으로 우리는 믿는 겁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영생이라는 게 육신의 영생, 딸랑 백 년밖에 안 되는 육신의 영생을 믿지 말고 영적 영생을 믿으라. 천국에서 천년 만년 사는 영적 영생을 믿어야지 백 년밖에 안 될 그 육신의 영, 육신의 영생을, 그 육신의 영화를 누리고자 상대에게 상처를 주고 자기의 자존심을 지키려고 남을 음해하고 깔아뭉개고 이러한 삶을 산다면 그래봤자 백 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잘 살아야 백 년 아닙니까? 아무리 백 세 시대, 백 세 시대에도 백 세까지 살면 주변의 친구들이 아무도 없다 합니다. 이 사람이 세상 살아가는 게 친구와 더불어서 이웃과 더불어서 가족과 더불어서 사는데 저희 어머님이 팔십팔 세인데요. 우리 외갓집에서도 어머니밖에 생존하는 분이 없어요.
친가 쪽에서 저희 어머니밖에 없습니다. 어머니 때 사람들 중에서. 팔십팔 세밖에 안 되셨는데 친가에도 어머니 때 사람이 아무도 없고 외가 쪽 때에도 어머니 아무도 없기 때문에 외가 쪽에 가면 저희 어머니를 왕고모라고 그럽니다. 그쪽에서는 고모니까요. 어, 또 마찬가지로 저희 친가에 가면은 왕엄마입니다. 왜냐면 큰아버지건 작은아버지가 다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 어머니밖에, 큰엄마들도 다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머니 한 분 계신 거예요. 물론 이제 어머니가 이제 막내 집안에 시집에 와서 막내 며느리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죠. 어, 뭐, 친가에서도, 외가에서도 거의 막내에서 두 번째시니까 위에 다 언니들이고 이제 오빠들이다 보니까 다 돌아가신 거예요. 팔십팔 세인데 혼자 계신 거예요. 그럼 백 세가 된 분들 뭔 소용이 있겠어요. 혈육이 다 없고 가족이 다 없는데 친구가 다 없는데, 어? 그 껍데기 육신 백 세의 인생을 호화롭게 살겠다고 주변들에게 이웃에게 상처를 주고, 근데 그네들이 진짜 하나님이 있음을 믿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는 걸 진짜로 눈으로 본다면 그거는 그렇게 보고 믿는 믿음은 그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목사가 돈 꿔줘야 교회 다니는 거는 믿음이, 목사를 믿는 게 아니에요. 목사가 돈을 안 꿔줘도 믿어야 돼. 그러면 목사가 돈 꿔줄 때 되면 꿔줘. 안 그렇습니까? 예? 뭐 그걸 전제를 간다는 자체가 인간의 생각이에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면 예수님 하나, 교회 다니고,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주면 교회 다니고. 제가 그 이 후러싱에 뉴욕에서 이제 있을 때 뉴욕에 후러싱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거기 후러싱 그 장로교회에 제가 주일 예배를 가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그 이 목사님의 그 설교 중에 저, 제 마음에 딱 와닿은 설교가 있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하나님께 옵션을 걸지 마라. 옵션을 거는 기도를 하지 마라 라는 말씀하시더라고요. 무슨 옵션이냐? 하나님, 저 열심히 교회 다닐게 할, 교회 다닐 테니까 저에게 좀 제 사업 좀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열심히 교회 다닐 테니까 저 돈 좀 벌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열심히 기도할 테니까 우리의 대학 좀 붙게 해주십시오. 그게 이제 옵션인 거예요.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해준 영광을 줬는데 그 영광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과 거래를 하는 거죠. 그 거래를 하는 기도가 용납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화가 진노하셔갖고 그 인간이 지키지 못할 율법까지 만드셨는데 그런 분한테 예수님을 통해서 용서를 해줬더니 바로 기어오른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바로 옵션을 걸어. 내가 뭘 해주, 내가 기도하는 게 뭐 대단한 건가요? 아니, 용서를 구하는 건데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으려는 자가 나 반성할 테니까 나 뭐 좀 해주세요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게 안 되는 일이죠. 안 되는 일인데 그거를 당연한 듯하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는 이 신앙생활은 제가 늘 얘기하지만 목사를 보고 신앙생활을 하지 마시고 이 교회 성, 이 성전에 하나님이 와 계심을 믿고 어? 성도 개개인의 누구의 어떠한 재력이나 능력이나 명예를 보고 예단하지 마시고 오로지 하나님과의 영적 교류를 위한 그러한 예배 모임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우리가 이 성전의 그 큰 교회를 가면은 훌륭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훌륭하심은 인간이 보는 훌륭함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의 재력이나 능력이나 어떠한 인격을 보는 게 아닙니다. 얼마만큼 깨어 있느냐, 구원을 받으려는 정신으로 깨어 있느냐를 보는 거 아닙니까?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영, 영생을 믿으려면은 깨어 있어야 돼요. 깨어 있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십니다. 성령이 임해야 영원히 영생할 수 있는 영혼에 가지고 살 수 있다. 우리가 이 육신의 껍데기 이거 큰 의미 없습니다. 길어야 백 년인데 요새 나이가 먹으니까요, 세월이 참 빨리 가요. 그거 어릴 때는 그렇게 긴 일주일이, 아, 지금은 눈 뜨면 일주일, 눈 뜨면 일주일이에요. 제가 이 주보를 만드는데, 어, 어저께 주보, 주보 만든 것 같은데 또 주보를 <laughs> 만들게 되더라고요. 이 일주일이 이 금세금세 가는 것 같아요. 그 전에 우리 처음에 이 주보를 만들 때 좀 허접스러워서 이제 우리 김세현 집사가 <laughs> 예쁘게 좀 만들어 준 거예요. 그럼 만들어줬는데, 그다음부터 이제 제가 이제 알아서 하는 거죠. 이제 틀만 만들어 준 거고, 예, 안에 내용물을 넣어야 되니까. 근데 이게 그냥 금세금세 가요. 아, 요번에는 좀 어떻게 하면 좀 예배를 좀 저기 할까. 왜냐면 이 전인교회에서는 이 부목사가 있어서 알아서 다 정리해서 저는 그냥 그, 그냥 이 설교만 하면 끝났는데, 아, 제가 지금은 그냥 일부터 십까지 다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여기 와서 막 이게 식사 준비해도 이 음식 준비도 저, 전, 식당에 전화 걸어서 음식 준비도 해야 되지. 그다음에 주보도 이제 다 정리를 제가 해서 이번에 어떤 말씀을 전달해야 될까 해야지. 예? 또 프린터 또 해야 되지. 뭐 이런 거 등등. 아, 근데 제가 이제 그거 한, 한 오 년에서 깨가 나서 좀 안 하려고 했는데 또 하게 돼서 이렇게 우리 귀한 이 예배를 할 수 있게 된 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늘 감사하게 지냅니다. 어, 우리 성도 여러분, 음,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만들어 주셨다는 거, 그럼으로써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을 수 있다는 거, 이게 명심하시고 늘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웃을 사랑하고 어, 이웃을 배척하지 않고 어, 봉사하는 마음도 어, 우리 하나님 이 성도로서 살아가는 참 성도로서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그 이 착한 일을 한다고 해서 그 이 하늘나라로 갈 수는 없지만 착한 일을 하는 걸로 인해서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일은 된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과 선함을 행하는 것은 어, 다르듯이 똑같고 똑같듯이 다른 것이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